인간에 살아가면서 인생이 살아가면서 사람을 믿지 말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좋은 일이 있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비당의 연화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말띠분들의 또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이 말띠분들 또 하반기 운세에 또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우리 말띠분들이 참 인성은 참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인간적인 분도 많고, 그러나 자기 고집이 너무 센 분들이 많아.
음.
이기적도 있고 또 본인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내가 손해본 일도 많다 그래.
네.
그래서 상병, 상반기에는 모든 일이 힘들고 지쳤던 일이 너무너무 많았어.
음.
우리 말띠분들 상반기에 힘들었다고 그래서 하반기는 힘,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하반기는 우리가 물이 흐르듯이 서서 흐르는 형국이고 실타래가 얽히고 섞인 게 풀리는 형국이다 그래.
네.
어? 금전문도 열리고 재물도 열린다는 얘기야.
네. 네.
우리 대문 앞, 대문에 재물, 재물이 대문 현관으로 들어오니, 들어온다는 얘기야.
너무 좋은 건데요?
진짜로 고생 많으셨어.
네. 네.
우리 말띠분들 진짜 상반기까지 고생했어.
네.
근데 하반기까지 거, 근심 걱정이 너무 많아.
네.
왜 많으냐? 상반기랑 똑같을까봐. 같이 갈까봐.
음. 네네.
그렇지만 하반기는 기운이 확 바뀌는 형국이야.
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고요.
네.
금전문이 아까 여, 현관으로 들어온다 그랬죠?
네.
현관 들어오면 뭐가 들어오겠어요? 복권 하나 꼭 사세요.
어, 그 정도예요?
복권 하나 사세요.
어, 네네.
어, 하늘에서 내려주신 우리 오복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게 말띠분들이야.
어, 네네.
그래서 유월 달부터 우리가 하반기, 저기 하반기로 들어가잖아요.
네.
하반기 들어서면서 운기가 바뀐단 말이야.
음.
어? 그러니까 대문 앞에서 금은보화가 쏟아지고 금전문이 열리는 형국이니, 어?
네. 네.
복권 안 사면 안 되잖아. 꼭 복권 사세요.
네, 네, 네. 네.
사람이란 것은요, 운이란 건 모르는 거예요. 운이는 가라앉을 때 있으면, 가라앉을 때 있는가 하면은 올랐을 때가 있어.
네. 네.
그래서 하반기에는 우리 말띠들이 운이 올라서는 형국이다.
오, 이 말띠분들이 그럼 하반기 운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저는 들려지는데, 말띠분들이 또 이제 하반기를 기대도 충분히 해보셔도 좋다.
그렇죠. 좋았죠. 좋죠. 우리가 저기 넓은 벌판에 파란 푸른 아주 정말 풀들이 어?
네. 네.
솟아나는 형국이다 그래.
네. 네.
그러면은 좋을까 나쁠까요?
너무 좋죠.
좋죠.
네.
거기서 말들이 어떻게 벌판에서 달리면서 뭘 먹어?
달리죠.
자기 풀을 뜯어먹고 살잖아요.
풀 뜯어먹고, 네.
그러니까 그만큼의 말띠들이 좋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이분들 하반, 하반기에는 크게 막힘이 없어.
네.
없으니까는 미리 걱정하지 정말 하지 마세요.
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맘 편하게 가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제자리에서 지금까지 하듯이만 가신다면은 충분히 금은보화 내 금전을 끌고 내 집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 네. 어, 혹시 그러면 이게 이제 걱정하실 게 없다고 하셨지만은 그래도 이제 말띠분들이 각각 나이가 있으시고 태어난 시가 또 틀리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느끼시기에 말띠분들이 그래도 요거는 조금 주의를 하면 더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우리 말띠분들은 다 좋은데 귀가 조금 얇아.
음.
남이 말을 너무 경청을 잘해.
네.
그런 거 할 이유가 없어.
네.
할 필요가 없는데 누가 뭐가 좋더라 뭐가 좋더라 하면은 내가 A라는 것도 B를 바꾸는 수가 있어.
네.
그리고 절대 바꾸시면 안 돼.
네.
A라는 걸 이제 밀고 나가라는 소리예요.
네.
A라는 거다 B로 가면은 백 퍼센트가 손해보는 일이야.
음.
남이 말에 경청하지 말고 남이 말 믿지를 말아라.
네. 네.
이게 인, 인간에 살아가면서 인생이 살아가면서 사람을 믿지 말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좋은 일이 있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이 말띠분들 선생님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하반기를 이제 충분히 기대들 많이 하실 텐데 시청하신 말띠분들에게 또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시청하신 말띠분들, 아유, 어쨌든 이, 삼 년도 고생하셨고 아주 나는 상반기도 아주 고생하셨어. 그래서 하반기를 어떻게 보낼까, 죽을까 살까 하신 분들 있지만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말 정말 명심하세요. 현관으로 돈이 들어온다 그랬죠.
네.
재물이 들어온다 그랬죠.
네.
복권 사셔도 괜찮다고 그랬어요.
네.
꼭 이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나비당 연화보살이었습니다.